자, 쿠치씨였습니다. 쿠치씨. 자, 이렇게 마지막 쿠치씨까지 봤는데 토르코리아씨, 그 다음에 크비 전부로 그냥 잘하고, 그 다음에 깨우깨 발동규, 스타 준프로 우버님, 스타 전프로 이근희씨, 전무대 일이삼님, 카카오배그 일 위, 진영님, 따구님, 쿠치님. 자, 이렇게 올릴 건데 형님들이 진짜 원하시는, 진짜 얘랑 붙었으면 좋겠다, 그런 분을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지금 바로바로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어, 나는 솔직히 말할게. 나는 누가 와도 아 진짜 요즘 내 폼으로는 일 대일을 안 진다라는 마인드이기 때문에 투표 바로 시작할게요, 여러분들. 바로 지금 제가 그 크비 오기 전에 크비 오기 전에 제가 손을 풀어야 되거든요, 형님. 지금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야, 태연아!
비제이 쿠키상
뭐야 이거 수달들. 아, 핵이다! 아, 씨!
일 대일 지면 핵이랍니다.
아니, 아니 무조건 핵이잖아요, 커비씨. 아, 보, 보세요 이거.
일 대일 지면 핵이래요.
알 커비씨.
네.
그리고 혹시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어, 제 방, 제 방송에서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미디어 브릿지라는 구단에 있다가 미디어 브릿지에서 오지엔 엔투스 에이스로 이적하고 이제 십이월자로 계약 종료하고 일월부터 비제이 시작하게 된 컵이라고 합니다.
천천히 나 다 왔어.
새끼절 새끼절 새끼절.
학교 찍어.
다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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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하나 기절.
나이스.
하나 기절. 새끼절.
라스트.
깔깔깔깔깔깔깔.
차 차량 주차.
아니 아니 그게 그게 아니라 그 수상 경력.
아니요. 네. 수상 경력이요?
예예.
대회 수상 경력이 없는
콘니찌와님 별풍선 팔십삼 개 감.
아, 그 비제이로서 수상 경력.
한일 멸망전 우승했습니다.
어. 그때 멤버가 누구였죠?
위키미키유댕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그때 저랑 유선이 누나랑 그리고 종욱이 형이랑 어 지상이 형이요.
위키미키유댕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어.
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아, 근데 제가 듣기로는 그 종욱 씨한테 많이 들었거든요, 당신 이야기.
네. 제 이야기요?
예, 당신 오더를 족같이 해서 종욱이가 오더를 중간중간 했다고 하던데 그거 사실입니까?
개소리죠? 무슨 아, 아니 대가리가 없는 게 무슨 오더를 해요?
뽀글이 삼 호! 정확히 삼 호인데 당연히 자신 있으세요?
저 이기려고 왔어요. 아니 그냥 뽀글이 하실 머리가 없는.
아니, 몇 킬로 하실래요?
형님들 어떠세요? 육십 킬? 제가 육십 킬 안에 성태님 패는 거 보여드릴까요? 오십 킬 안에 패는 거 보여드릴까요, 형님들? 아, 같은 방이신 것 같은데?
예, 확인했습니다. 뒤졌다.
아, 맞네. 같은 방이네. 같은 방이네! 하하.
빨라!
자, 가자.
<laughs> 저러셔가지고 밀타로 빼는 거 보세요.
밀타가 밀타 그거 아닙니까?
<laughs> 기가 차네. 코이컴?
학교 가셨네.
이게 바로 코이컴 클래스? 끄져 이 새끼야.
학교 가서 그 공부 좀 하고 오세요. 아, 왜 이렇게 가다가 이게 뛰기가 멈추지?
빵태훈 샷?
아이고, 킬을 많이 하시네. 먹이를 찾아 떠나는 하이에나. 나와!
나이스!
네이스! 네이스!
뭐야! 뭐야! 이걸 잡았어?
아, 뭐야! 와, 뭐야, 이거!
<laughs>
아!
운영, 운영하시더니 아주 그냥 조라라는 운영을 배우셨나? 카라오! 커비씨, 긴장 많이 하셨네요, 우리 커비씨. 아, 얘 수류탄 언제 들었냐? 아, 얘 내 위치 어떻게 다 알지? 아깝다, 한, 한 마리였는데. 아, 개 아깝다, 씨.
너 뭐하니? 까꿍!
뭐 하세요?
어, 잠깐만, 잠깐만. 야! 아, 씨! 와, 총알!
와, 존나 못해.
아, 이걸.
까꿍! 까꿍 하다 바로, 바로 즉사했죠? 까꿍.
아, 좆됐다. 저 새끼 눈앞에 총 있어, 이 개 같은 거!
아, 이거 까꿍이 한번 나와야 되는데, 까꿍?
아, 저 게임 좆됐네. 아.
여기도 문 열려있는데? 어, 다 열려있네. 가깝다, 가깝다. 그죠? 카라! 아! 라비! 됐어.
아이고, 까꿍전이시네. 철다리 까똥. 닥쳐라! 저 뭐냐? 야, 솔로인데 장갑차에 저 뭐야, 오토바이에. 아, 좀 꺼지세요, <laughs> 장갑차 새끼야.
어, 뭐야 얘.
와, 진짜 더럽게 못하네, 더럽게 못해. 야, 네 명 어디 있는 거야, 이거? 장갑차에 세 명 다 있다, 개새끼들! 개새끼야! 아, 씨, 티비 개새끼들. 아, 장갑차, 씨발.
아, 아, 왜 이렇게 말리지? 아,
뭐야? 가자! 나야!
아, 왜 이렇게 말려?
나다.
아니야, 아니야, 몇 킬이야? 좆됐다! 씨발!
자, 새로 오신 분들 추천 버튼, 질차 버튼 하시면 눌러주세요. 그리고 탑이 비하지 마세요. 여러분들, 여러분들이 뽑은 거야. 투표해가지고. 아, 씨발. 아! 우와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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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새끼들아! 적당히 해, 이 개새끼야! 아, 진짜. 아, 아, 이거 수류탄 안 왔으면 잡은 건데. 와, 씨. 와, 세 개나 더.
와, 존나 올라오네. 아, 개말린다. 진짜 미치겠다, 진짜.
커비가 더럽게 못하는 거야. 아, 씨발에. 일, 이, 삼, 사.
나 쌍억사! 음, 어, 모내기 중? 어, 모내기? 응? 가라오. 까꾸! 아니, 왜 이렇게 말렸어요?
조랄 너무 많이 했어요.
어?
조랄 너무 많이 했어요.
아니, 조랄 너무 많이 한 게 아니고, 그냥 오늘, 아니, 진짜 더럽게 못해. 아니, 적당히 못해야지. 조랄 몇 번 했어?
매판이요.
아니,
씨발! 매판마다 조랄을 무슨, 와, 미치겠네?
아니, 멘탈 나가신 것 같은데. 아니, 그러니까 채팅창 왜 계속 보냐고, 그러니까. 어? 나도 채팅창 보면 멘탈 나가. 못 버텨. 채팅창 보면서 <laughs> 계속 눈동자 존나 흔들리고, 오지게 흔들리고. 아니, 왜 그러시는 거야, 아까부터, 커비씨.
저 닉네임 오늘부터 변경할게요.
아니, 몰라요.
까꿍이요.
아니, 뭘까.
안녕하세요, 비제이 까꿍입니다, 여러분. 안녕하세요.
아니, 그리고, 아니, 한일전 우승 멤버 아닙니까?
반갑습니다.
우승 오더. 이번에 한일전 멸망전. 킬렉 몇 번 해봤어요, 이때까지? 예?
오늘까지, 오늘까지 세 번이요.
<laughs>
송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빠마는 삼 일 안으로. 아줌마 빠마입니다. 아줌마, 아, 그 아시죠? 완전 빠글빠글.
네, 뽀글이, 뽀글이.
예, 예, 예. 완전 빠글빠글 해주시고, 그 다음에 그 한 달 동안, 한 달 동안 유지해요.
양민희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예, 이해하셨어요? 까, 아니, 까꿍씨, 아시겠냐고요.
집 밖에 못 나가겠네요. 예, 예, 예,
그리고 그, 오늘 그 차비랑 그 전부 파마비 전부 저한테 그 매니저, 매니저한테 말해주면 제가 다 입금해드리겠습니다.
예. 예. 아, 예. 알겠습니다.
예, 예, 영혼 너무 고생하셨고, 킬렉을 많이 안 해서 그래. 킬렉 많이 안 해서. 어?
그런 것 같아요.
장비를 좀 바꾸는 게.
저 앞으로 점프로란 말 안 쓸게요, 여러분. 그 저는 이제 점프로가 아니고 까꿍.
예.
까꿍.
까꿍.
네, 까꿍. 저 점프로 아닙니다, 여러분. 네.
자, 근데 유튜브 잠깐만 보고 계세요. 잠깐 앞에다가 데려다, 제가 원래 안 데려다 주는데 얘가 멘탈이 <laughs> 얘가 멘탈이 너무 나가가지고 여러분들 유튜브 잠깐만 보고 계세요. 오케이? <laughs> 진짜.
Like a Hellcat.